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오늘도 반복되는 똑같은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는 무엇보다 특별한 하루가 필요합니다. 한 번쯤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떠날 용기만 있다면 일상에 지친 반복된 하루가 제주도 푸른밤을 만나 힐링으로 바뀌는 그곳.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가 보이는 침대에서 눈을 뜨고 따뜻한 온수풀에서 수영을 즐기며 즐거운 대화와 바베큐가 있는 그곳. 연인과의 새로운 경험, 가족과의 즐거운 추억, 그리고 완벽한 당신의 휴식이 있는 그곳. 당신만을 위한 정말 특별한 제주도 럭셔리 풀빌라, 제주 풀스테이로 당신을 초대합니다.